지금 가는 곳은 유메타운이라고 거기 미용실이 있는데 미용실이라기보단 이발소. 보통 일본이 커트 비용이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합니다. 엄청 비싸요. 그래서 좀 싼 데를 찾아보니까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이 좀 저렴하더라고요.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유메타운 쇼핑몰입니다. 저기 있다. 큐비하우스. 여기가 바로 우리나라 블루클럽 같은 곳이에요. 1400엔. Haircut only. 여기 가이드라인이 있고 10분 만에 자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빨간 등, 노란 등, 녹색 등이 있는데 그 등이 저기 있어요. 저기 지금 보면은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 등이 깜빡이는데 그러면 5분에서 10분 대기해야 됩니다.
빨간색.
여기 일단 자판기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お支払い方法を選択してくだ
1400엔. 지금 제가 머리가 엄청 길어요. 이따가 자르고 나서 비교샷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커트 하고 올게요. 뿅! 괜찮나요?